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궁합입니다. 오늘은 나는솔로 13기 광수 순자님 편에서 순자님에 대해서 댓글 달린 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 지인이 운영하는 그 채널에서 광수 순자님에 대한 컨텐츠를 올렸는데 댓글에 이런 글이 달렸더라고요. 남자들은 잘 모르나 봐요. 순자가 그냥 광수랑 같은 분야의 직장인이라서 그냥 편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한번 만난 거예요. 방송 나왔으니까 본인 어필도 좀 해야 하니까. 순자는 11기 영수, 외과의사 이런 스타일 찾으러 나온 거예요. 광수를 뭐하러 만나요? 아마존에서 구하면 되죠. 그래서 저도 이걸 보고 마지막 부분 광수를 뭐하러 만나요? 아마존에서 구하면 되죠. 라는 대목에서 좀 혹했어요. 그 컨텐츠가 보면 나이대가 있는 어머님들이 주로 많이 보는 컨텐츠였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의 심리를 대변하자면 이 댓글이 이해가 돼요. 그분들은 남편의 경제력이 중요하고 능력이 중요한 외벌이 세대니까요. 하지만 순자, 억대 연봉의 순자입니다. 굳이 남자의 경제력, 능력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머님 세대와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의사, 자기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는 거 멋지죠. 하지만 11기 영수님은 외과의사로서 11기 현수님에게 선택받지 못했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여성분들이 댓글 달아주신 분 같은 분들만 있었다면 진작에 11기 영수님이 인기남으로 등극했어요. 도덕정신 먹고 그러셨잖아요. 결국 현실의 선택도 받지 못하고, 물론 심심해서 댓글 다시는 건 알겠는데 자신의 의견이 전체 의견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편협한 사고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난 이렇게 생각한다. 이 정도면 모를까? 남자들은 잘 모르네. 이런 표현은 좀 여자들이 다 11기 외과의사 영수 스타일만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세상엔 다양한 사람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댓글 때문에 여자들이 다 사자 좋아한다, 속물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문직 남자 좋아하는 분들 많죠. 하지만 아닌 사람도 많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제 주변에 전문직 여성 많고 억대 연봉 이런 친구들 있어요. 해외 경험 많은 유학파, 석박사 출신 있어요. 그 친구들 보면 남자 볼 때 직업 얘기 잘 안 해요. 외모나 능력 그런 쪽 얘기를 더 하죠. 그래서 이번에 이성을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에서 순자님도 성격 다음 직업이 아닌 능력을 뽑으셨죠. 이런 거에서 11기 영수, 외과의사 같은 스타일 찾으러 나온 거라는 저 댓글에 저는 반박을 하는 겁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변호사 친구, 간에 연애해서 그냥 일반 사원하고 결혼했어요. 그리고 박사 출신의 공기업 경력직으로 들어간 친구도 연수원 동기지만 신입인 연하남이랑 눈 맞아서 연애하고 몇 년 동안 잘 사귀고 있고요.
물론 자기가 커리어를 쌓은 만큼 갖추어진 사람을 찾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연애하기 힘들어요. 이미 커리어적으로 억대 한복 찍고 잘 나간다는 건 순자님도 그렇지만 여자 나이 35은 된다는 건데, 커리어적으로 잘 나가는 여성 그 이상의 능력이 있는 남성들에게 35이라는 나이는 그렇게 매력적인 나이는 아니잖아요. 더 어리고 예쁜 여자 만나겠지. 그리고 연애 잘하는 친구들은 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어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한두 가지. 난 얼굴이 중요하다. 그러면 솔직히 능력은 좀 포기하고 능력은 내가 갖추자, 이런 사고를 하는 거고요. 객관화 안 돼 있어서 원하는 남자가 육각형이 돼버리면 계속 연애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저 댓글처럼 순자님이 외과의사 만나러 온 거다, 35에. 그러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뭐 의사가 대단해서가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고 어머님 눈에는 11기 외과의사 영수가 우직해 보이고 아주 평온해 보이고 능력 있어 보이시겠죠. 그런데 요즘 친구들 이상형에는 티키타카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쪽 애들은 자 이런 말만 할 것 같은 사람은 별로예요. 같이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둘이 이야기만 해도 웃음이 나고 행복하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매력 있는 사람으로 꼽고 이상형으로 꼽습니다. 이 티키타카에는 사실 외모도 들어가고 센스, 지적 능력, 많은 걸 상징한다고 할 수 있죠. 어쨌든 이런 의미에서 11기 외과의사 같은 스타일보다는 광수가 맞다 이거죠. 이런 캐릭터인데 의사다. 뭐 그러면 금상첨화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없죠. 노잼 외과의사 영수 대 유잼 티키타카 광수. 사실 광수님이 좀 더 존잘러였으면 유잼 티키타카 광수 자신있게 갈 텐데 살짝 자신이 없긴 해요. 그래도 이 밸런스 게임에서는 순자급 능력이 있는 여성분이라면 유잼 광수로 한 표 던져봅니다. 경제적인 능력이 고만고만하고 결혼해서 아이를 키우는 욕구가 강하신 여성분들은 노잼 외과의사 영수 쪽으로 많이 기울죠. 그건 진화심리학에서 이야기 많이 하는 거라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제가 분석한 순자님은 결혼해서 아이를 키우는 그런 욕구보다는 사회적인 활동을 하는 쪽에 욕구가 강하신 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 주변 골드미스 쪽 성향과 비슷할 것 같다고 유추해봤습니다. 요즘 사회가 진화심리학대로 살아가게 하지 않죠. 우리나라 환경이 남녀 모두에게 본능을 거세시킨다고나 할까요? 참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전 진짜 광수님 보면서 12기 모술편 광수는 이거 보고 배워야 된다 진짜. 이런 거 한두 장면이 아니었어요. 행동만 보면 정말 적재적소에 센스 있게 잘 데이트 코스도 그렇고 아주 좋던데요. 물론 에어컨 못 틀게 하는 건 좀 답답했어요. 그것도 나도 안 트니까 너도 아예 안 돼 이런 게 아니고 난 이런데 넌 더우면 틀어. 그건 가능하다. 협상의 영역이면 본인 아끼는 거니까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면 안 되죠. 에너지 절약하고 환경 지키는 건 좋죠. 그리고 억대 연봉인 30대 후반 여성분이 세탁소 아저씨라고 불리는 분과 연애하는 브이로그 채널 GU라는 채널을 전 애청하는데요. 그런 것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언니들 주인공이 회장 아들인 실장님 나오고 전문직 남성 나오고 그런 드라마 보지 마시고 억대 연봉인 여성분들은 생각이 다를 수도 있다는 걸 좀 구구절절 얘기했습니다. 사실 본인이 재력이 되면 여자도 남자 외모를 더 보지 능력이나 재력은 상대적으로 좀 덜 봅니다. 보단 나보다 10원이라도 더 벌어야 돼 이런 생각은 흔히 남자한테 보호받고 싶다, 리드당하고 싶다 이런 맥락에서 할 수는 있지만 그러면 외모나 다른 건 포기하셔야죠. 근데 보면 얼굴 외모를 더 포기 못 하더라고요. 돈은 내가 더 벌면 돼 이러면서 자기한테 부족한 걸 채우려는 게 사람인데 아무래도 외벌이 하시고 남성의 경제력에 주로 기대었던 세대와 요즘 세대는 다르니까 저런 댓글은 좀 안 보였으면 좋겠어요. 저런 거 보면 또 남성분들은 맞아, 여자들은 의사, 변호사, 사자 들어가야 좋아하지, 광수랑 그냥 자기 이미지 관리하는 거였네 이러실 거 아니에요. 안 그러신 분도 많은데 물론 저도 제 경험에 의해서 말씀드리니까 안 그런 여성분, 나보다 10원이라도 더 벌어야 돼 하시는 분이 많으신 거 알고 있습니다. 연봉이 높은 여성분이 아니시라면 아이를 낳고 가정생활 하는 데 있어서 경제적 안정이 중요한데 내가 그걸 가지고 있지 않으니 남성에게 바라게 되죠. 사실 제 주변에서도 해외에 계신 친척이라 자주 보지 않지만 댓글 쓰신 분 같은 생각 가지고 계신 분이 계셨어요. 어릴 때는 친척이니까 가까이 지냈지만 크면서부터 가치관이 다르고 해외에 사니까 잘 보게 되진 않았는데 저런 류의 말을 했어요. 제가 10년 이상 솔로를 지내다가 남자친구를 사귀었는데 저한테 한다는 얘기가 그래, 남자친구 어느 대학 나왔어? 이런 질문을 들었죠. 아니, 나이 30 중반인 남자친구의 학벌을 묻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저는 사실 사귀는 사이에도 대학 어디 나왔는지 먼저 묻진 않아서 그런 질문이 좀 신선했는데 마침 남자친구가 자기 어느 학교 나왔는지 얘기를 해준 적이 있어서 아, 어디 학교 나왔대. 그러니까 또 아, 그래? 어느 캠퍼스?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마침 그 남자친구한테 대학 때 어느 지역에서 공부했다는 걸 들어서 아, 어디일걸? 그랬더니 아, 그래? 뭐 괜찮네. 이런 답을 해주더라고요. 저는 최소 지인이 남자친구랑 아주 모처럼 사귀었다고 하면 성격은 어떠니? 너랑 잘 맞니? 잘해줘? 이런 질문을 할 텐데 그런 질문은 빠진 보여주는 조건적인 질문만 하는 상대를 보고 정말 나랑 안 맞구나 생각을 했죠. 저희 엄마도 제 남자친구들이 학교 어디 나왔는지는 고사하고 심지어 잠깐 만났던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인지도 모르는 경우가 있었는데 말이죠. 저희 엄마는 제가 남자친구 사귄다 그러면 애는 착해? 착하면 됐지 이러시거든요. 제 성격을 알아서 그런지. 어쨌든 돌아가서 지금은 그 친척과 진짜 필요한 대소사가 있을 때만 왕래를 하지만 어차피 해외에 있으니 할머니 장례식, 사촌 장례식 등 경조사에도 잘 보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레 멀어졌죠. 확실히 연락을 안 하고 지내니 스트레스가 없더라고요. 건너건너 친척에게 전해들은 바에 의하면 이사 간 곳이 변호사, 의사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급이 맞아서 좋다 이랬다는 걸 듣고 아, 역시 그분답다 했습니다. 워낙 20대 때부터 의사나 판검사 남편 만나겠다는 생각이 확고했던 분이라서 그렇게 본인이 원하는 의사와 결혼도 했고요. 그래서 저 댓글을 보는데 그분 생각이 났던 것 같습니다. 그 친척이 저처럼 혹은 제 주변 친구들처럼 이성을 만날 때 성향이 맞고 티키타카가 되고 보여지는 조건보다 다른 걸 중요하게 생각해서 만났다면 아마 불행했을 거예요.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가정에서 아이를 키우고 싶은 욕망이 강한 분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저는 그 친척 같은 분이나 댓글 달아주신 분이나 생각 가치관이 틀린 거라기보다 저와 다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점이 저랑 안 맞는 거고요. 세상은 다양한 관점으로 볼 수 있고 이성이나 세상을 볼 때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는 사람마다 다 다르죠. 각자의 환경이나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저런 가치관이나 성향을 가진 분들하고는 잘 안 맞아요. 그리고 생각을 하고 살면 제가 그런 성향이 아니기 때문에 불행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물질적인 것, 보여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하고는 좀 거리를 두고 생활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주변엔 저랑 비슷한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거든요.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은 거죠. 그래서 지금 제 일상은 하루하루가 아주 행복해요. 결론적으로 제가 소개팅 해드릴 때도 보여지는 것, 물질적인 것보다는 내면, 성격, 성향, 가치관 이런 부분이 맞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런 부분이 맞을 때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와 생각이 다르신 분들은 다른 소개팅 회사, 어플 아니면 다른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돼요. 결정사가 됐든. 그분들은 인생에서 중요한 게 조건, 남들에게 보여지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궁합 맞는다고 소개시켜드린 분과 만남을 가지고 관계가 깊어지고 결혼하면 불행할 수 있어요. 보여지는 조건 같은 부분이 중요한 사람인데 남편이 나랑 가치관, 성향이 잘 맞고 나머지는 별로다? 불만족스럽고 불행하죠. 그런 분들은 결정사 같이 조건 맞춰드리는 곳으로 가셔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그 친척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잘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자기가 선택하시면 돼요. 가끔 저희 소개팅 프로그램을 결정사처럼 조건도 다 맞춰주고 거기에 더해서 궁합까지 맞춰주고 이러는 걸로 오해하시는 분 계신데 저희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조건 많이 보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오지 마시고 결정사 가세요. 그리고 본인이 잘 아셔야 돼요. 내 욕망이 뭔지. 나는 보여지는 것이 중요한 사람인가? 나의 만족이 중요한 사람인가? 그걸 잘 고민하시고 저희 소개팅을 신청하시든 결정사를 가시든 하시면 시간, 돈 낭비 안 하시고 더 행복한 삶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오늘의 잔소리는 이만하고 궁합이 잘 맞으면 소소한 웃음을 지을 수 있는 하루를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제 주변에서 궁합이 제일 잘 맞는 7년차 커플로서 남친과의 재밌는 콘텐츠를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한 연애하세요.